이미 켰는데 롤리님 마이크 끄시죠.
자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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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오케이.
핵시발롬롬 시발로마메 두두두.
아, 아, 디디디디, 아, 주가, 주가, 짝생.
핵시발롬롬 시발로마메 두두두디. Let's go.
주랴!
아와와와와와와와와와. Go.
내 마이크 성능이 좋다고요.
바로, 바로 카트로 그냥.
아,
점프 점프.
이거를 바로 잡아버려.
뭐야?
피했죠 피했죠 피했죠. 피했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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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했죠.
바로.
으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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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,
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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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가
잡아,
잠깐만, 잠깐만,
삼가 삼가 삼가.
잡아, 잡아, 잡아.
잠깐만.
자, 몬스터를 찾죠.
어, 싱싱해. 너무 싱싱해.
어.
너무 싱싱해.
싱싱화로, 싱싱화로, 싱싱화로.
야! 씨발, 시작부터 이러네, 야!
<laughs>
오케이.
아! 이거 신규 몬스터.
바로 가, 바로 가.
야!
예, 잠시만.
조용, 조용, 조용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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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<laughs>
<laughs>
두디두두디. <laughs> 뭐야 이거? 아니, 하람님 왜 죽은 거야? 돈은 벌어야 되니까.
너는 어디 살래?
동료가 다 죽어도 돈은 벌어야 된다. 촉쳐.
어. 나이스.
나이스. 이 정도?
<laughs> 이, 이 새끼 씨발.
<laughs> 갖다 버려 이거지.
어려 그냥.
돈이 없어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<laughs> 오! 눕혔어. 너희 뒤. 지금이니! 오케이. 싹싹 긁어 모았다. 머리 안 가져와도 되겠지? 아, 캐리. 왜 다 이렇게 죽는 거야? 벌써부터 이렇게 죽으면 안 되지. 이 정도? 간단하네. 출발.
아니, 살려야죠, jangOKjang님 그거를. 아, 진짜, 진짜 jangOKjang님.
살리라고!
<laughs>
아, 뭔 캐리야. 그래놓고 carry, carry 이러고 있네. 아유, 진짜 carry, carry change나 보세요.
캐릭터.
<laughs>
아니, 근데 다, 다 해줬잖아. <laughs>
아니, 살려야죠.
아!
그거를 지금 왜? 그거를 지금 살려야지.
안 돼!
거야. <laughs> 그거를 지금, 어?
제가 거기 데리러 갔다가 죽었으면, 어?
님 때문에.
얼마나 위험했는데.
그 전에 챙길 수 있었잖아요.
아, 아파.
아, 진짜.
오, 뭐,
뭐야, 어떻게 했어? 뭐야?
오,
뭐, 뭐야, 뭐야, 뭐야,
<laughs>
지렸다.
뭐야.
어떻게 했어?
어,
오, 뭐야.
어떻게 했어?
어.
오, 오.
아!
아니, 아니, 안 깨졌어. 이겁니다.
능력치 공유?
누가 이렇게 날아댕김?
네, 그거 같은데요? 텀블링은 먹어줬거든요, 제가.
뭐야.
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 왜 이래, 이거.
카트 꼈어.
왜 이래, 이거.
멈췄어.
이거, 이거 왜.
아니, 롤리가.
아!
님들아, 이게 왜 이백 원밖에 안 함? 이거 금인 것 같은데, 금?
어, 뭐야. 뭐야.
그럼 아니야, 이거.
뭔데, 이거?
립스틱이야.
아, 씨발.
어, 뭐야.
난리 났네, 난리
<laughs>
아, 왜.
났네. 순순히 그냥 반복하시지.
어, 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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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펴.
오오오, 잠깐만, shadow shard, shadow shard, shadow shard.
어, 잠깐만, 내가 봤다.
어!
어.
아이고. 자, 님들, 찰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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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, 뭔 소리.
V. 어?
왜, 왜, 왜.
뭐. 뭐야, 갑자기 지 혼자 쫄아갖고.
왜요?
뭐지? 아, 뭐 이상한 소리가 났는데, 여기?
아니, 그거 여기 아버지 테레비 보는 소리잖아.
아, 진짜 테레비 가지고. 어?
아, 여섯 시.
호치키스, 호치키스.
오. 어, 시끄러.
아니, 뭐? 내 잘못 들은 거.
아니, 얘 그거잖아.
네, 그 모데카이저.
마라탕 괴물이잖아, 마라탕 괴물.
걔 건드려봐요. 걔 건드려도 뭐 없어요. 뭐 하세요?
있는데요!
<laughs> 아니, 옥장님, 당연히 건드리면은 화나죠.
<laughs> 아니, 이제. 쫓아가 버려.
아니, 너무 가깝지 않아요?
야, 그러다 갑자기 뒤돌면 죽는다. <laughs> 나도, 쫓, 나도 쫓아가.
안 돌아, 절대 안 돌아. 이렇게 코너를.
왜?
어. 죽었어. <laughs> 롤린 죽었어.
살았나? <laughs> 죽었다.
롤린 죽었어.
<laughs>
<laughs> 야, 이 쓰레기야. 나랑 싸우자.
어, 이상하다, 이상하다. 하람님 살아계신가? 나 혼자 하기 또 적었네. 하람님? 어? 아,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. 아, 제발 가. 쟤 왜 안 나가냐. 아, 나 이거 혼자 하기 싫은데. 해야지 뭐. 나 믿어라.